일본이 또 정신나간 행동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세계는 냉전 이후 최고 규모의 군비 지출을 감행 중입니다. 당연히 방산 수출 강국이 된 한국으로선 더없이 좋은 기회입니다. 하지만 주변국, 특히 중국과 일본의 무장에 대해선 경계의 끈을 놓아선 안 될 듯합니다. 최근 스웨덴의 국제평화연구소가 발표한 2022년 세계 군비 지출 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 군비 지출은 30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입니다. 현재 아시아에선 중국과 일본의 군비 확장폭이 가장 큰 것으로 집계됐는데 중국이야 지금 미국과 대립하고 있으니 그러려니 하지만 일본은 한 해에만 460억 달러를 방위비에 사용했습니다. 이는 1960년 이후 최대치라고 하는데요. 이는 얼마 전까지 쥐구멍에 숨어 타국의 눈치만 살피던 전범국가의 행보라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를 위협하고 있는 일본 방위산업의 무서운 성장세와 그 숨은 의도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세계 10대 군비 지출국엔 한국을 포함 미국, 중국, 러시아 등이 포함되는데 이 리스트에 일본이 새롭게 올라왔습니다. 그동안 방어 자세만 취하던 일본의 안보 정책이 70년 만에 대전환을 맞이한 것입니다. 최근 개정된 일본의 국가안보 전략을 보면 적기지 등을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포함 전쟁 능력을 수행하고자 하는 정책 지침이 담겨 있습니다. 현재 자위대의 능력으로는 위협을 억제할 수 없으니 대대적인 군비 확장을 추진하겠다는 뜻인데요. 물론 이런 표면적인 명분을 준 것은 북한의 미사일과 핵개발 때문입니다. 일본은 이를 위해 5년간 410조 원에 이르는 방위비를 확보하고 2027년부터는 지금의 2배 수준인 GDP 2% 규모로 방위비를 늘릴 계획인데요. 이렇게 되면 일본의 방위비는 미국과 중국에 이어 세계 3위 수준에 이릅니다. 실제로 최근 미국산 토마호크 미사일을 사들이고 자국산 미사일 사거리를 늘리는 등 장거리 타격 능력 확보를 서두르고 있으며 요격이 어려운 미사일 위협에 대응해 육해공과 우주 그리고 사이버 공간을 포함한 종합방공미사일 방어체계를 미국과 구축 중입니다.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중국과 북한의 무력 도발은 일본의 군사화를 위한 타이밍 좋은 핑곗거리일 뿐이다라는 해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쿠릴열도 문제로 일본과 영유권 분쟁을 벌이고 있는 러시아는 일본에 직접적인 비난을 하고 나섰습니다. 일본의 군사화가 아시아태평양 지형도를 더 불안정하게 만든다는 것인데요. 인정하기 싫지만 이번만큼은 러시아가 맞는 말을 한 것 같습니다. 선제 공격이 가능한 군대를 꿈꾸며 자위대를 팽창 중인 일본의 행태는 그들과 다르게 여전히 과거 침략의 역사를 기억하는 여러 아시아 국가에 위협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으로서는 안보와 경제 어느 쪽으로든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일례로 standoff 타격 능력 보유를 들 수 있는데요. 일본은 2020년대 후반 배치를 목표로 해상자위대 잠수함에 탑재해 원거리의 목표물을 타격하는 장사정순항미사일 개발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현재 육상자위대가 운영하는 12식 지대함유도탄을 응용한 이 스탠드오프 미사일은 사거리만 약 1000km에 달해 반격 능력을 확보하기 위한 핵심 전력으로 꼽힙니다. 일본이 보유한 24척의 잠수함 중 무려 21척이 이 장사정 순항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다는 걸 생각하면 사실상 대한민국을 포함한 아시아 전역이 일본의 타격 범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절대 간과할 문제가 아닌데요. 아베 전 총리의 우경화 계획이 그의 암살로 좌초되는가 싶더니 후임 기시다는 한술 더 떠 군사대국의 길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일례로 이미 C2 수송기에서 발사하는 방식의 스탠드오프 미사일 개발에 돌입한 상황입니다. C2 수송기는 약 20톤의 화물을 싣고도 7600km를 비행할 수 있는데 여기에 사거리 900km에 육박하는 JASSM을 탑재한다면 수백 발의 스탠드오프 미사일을 단번에 출격으로 쏟아부을 수 있는 공격력이 확보되는 셈입니다. 채공시간이 긴 수송기에 장착 가능한 미사일을 개발하겠다는 일본의 의도는 쉽게 짐작되는데요. 북한을 넘어 한국, 중국, 동남아까지 자신들의 작전 지역으로 넓히겠다는 뜻입니다. 지금껏 육상자위대가 운용하는 로켓이나 지상의 미사일 발사대, 해상자위대가 운용하는 구축함도 모자라 항공자위대까지 본격적인 원격 타격 능력을 보유한다면 이는 더는 자위권이 아닌 침략 가능성에 무게를 둔 전략이라 볼 수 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일본은 이를 위해 미국의 합동장거리 공대지 순항미사일 JASSM-ER 도입을 결정지었습니다. 일본이 구입한 JASSM-ER 패키지는 총 1억 400만 달러, 한화 약 1377억 원 규모로 최대 50발의 미사일을 포함해 훈련용 미사일과 전파방해 방지용 위성항법장치, 예비 부품 등으로 구성되는데요. 북한과 중국의 군사적 위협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적기지 공격 능력 확보는 정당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전술의 뜻 방위력을 증강해야 한다는 일본의 논리에 당위성을 부여한 것은 북한의 미사일 도발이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패전에서 비롯된 전수방위의 원칙과 공격용 무기 개발에 대한 반대 여론으로 눈치만 보고 있던 일본에 북한이 더할 나위 없는 빌미를 제공한 것입니다. 일본이 미사일 개발에 쏟아붓는 예산을 보면 그간 억눌려져 있던 공격 능력 확보에 대한 의지가 확인됩니다. 실제로 극초음속 미사일과 장거리 12식 미사일 그리고 고속활공탄 등의 개발에 책정된 예산만 무려 약 47조 6천억 원 규모인데요. 이 정도면 대한민국의 1년 국방비와 맞먹는 금액입니다. 여기에 우리를 더욱 안타깝게 만드는 것은 미국이 일본의 군사화에 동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 군비의 39%를 사용한다는 미국, 천조국 미국이 일본을 군비 확장 경쟁에 끌어들여 무기는 무기대로 팔아먹고 일본을 잘 훈련된 경비견처럼 부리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미국의 이런 결정은 당장이야 중국이라는 공공의 적을 상대하는데 도움이 될지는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자충수가 될 것이 뻔합니다. 일본은 과거 군국주의 망령에 사로잡혀 자국의 수많은 젊은이를 희생시키고 주변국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안긴 전범국가입니다. 이후 한국전쟁으로 부흥한 일본은 1970년대 반도체 화랑을 계기로 또 한 번 미국의 권좌에 도전했다가 실컷 얻어맞고 KO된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비위를 맞춰주는 애완견일지 몰라도 일본이라는 나라는 키워주면 반드시 주인의 뒤통수를 노리는 습성을 가졌다는 사실을 잊은 것 같습니다. 이런 복잡한 국제정세 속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또 있습니다. 현재 일본은 자국의 최남단 섬에 미사일 기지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지대공, 지대함 미사일 부대의 창설은 주민들의 불안을 야기하고 있지만 일본 정부는 아랑곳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오히려 대만과 가까운 자국 최서단 지역에는 전자전 부대까지 계획하고 있는데요. 말로는 중국 방어용이라고 하지만 중국이 멋대로 그은 제1도련선과 다를 게 하나 없는 행동입니다. 즉 해군의 작전 반경을 넓혀 제해권을 장악하려는 속셈인데요. 물론 이는 어디까지나 예측으로 일본이 정말로 마음을 고쳐먹고 중국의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 선제 공격 능력을 보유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일본이 개과천선하여 과거의 망령을 벗어버릴 수도 있을 텐데요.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일본의 팽창 의욕은 실질적이며 동시에 굉장히 위협적인 현재 진행형입니다. 현재 일본은 방산 분야에서 아시아의 생산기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의 방산업체들인 록히드마틴과 BAE 시스템은 본격적인 아시아 사업을 위해 일본을 거점으로 삼고 있는 건데요. 이를 위해 BAE 시스템은 기존 말레이시아에 있던 아시아 사업총괄본부를 일본으로 이관할 계획이며 록히드마틴 역시 싱가포르에 있던 아시아 총괄 거점을 일본으로 옮긴 상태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의 방산기술 기업인 L3해리스 테크놀로지 역시 지난 2022년 일본 현지에 법인을 설립했습니다. 이들 글로벌 방산업체들의 일본 진출은 쑥대밭이 된 일본 방산 생태계의 부활을 예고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북아의 군사적 긴장감 고조를 핑계로 진행 중인 군비 확장 프로젝트와 세계적인 방산업체들의 일본 정착은 시사하는 바가 적지 않습니다. 아직은 단순한 하청에 불과한 수준이지만 방위력 증강을 위한 국방비 증가분을 고려하면 한국의 위협이 되기 충분합니다. 실제로 일본은 그들이 원하는 반격 능력을 확보하기 위해 2027년까지 약 43조 엔을 투입한다는 계획인데요. 이는 한화로 389조 3,500억 원이라는 천문학적 금액으로 방위비 지출 규모에서 세계 3위에 해당합니다. 자국을 지키고 지역 안보에 기여하겠다는 일본의 명분을 그대로 믿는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 막대한 예산이 군비에 투자된다면 그 결과는 뻔한 일입니다. 우선 일본은 반격 능력을 위한 장거리 미사일 확보와 노후화된 무기체계의 유지, 관리를 위해 일부 예산을 집행할 예정입니다. 앞서 소개한 항공기 및 잠수함용 순항미사일이나 고속활공탄 등이 그것인데요.
일본은 추가적으로 미국산 크루즈 미사일도 함께 구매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힘을 빌려 첨단 기술을 필요로 하는 미사일과 함께 재래식 무기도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일본의 무기 사업은 아직 한국과 경쟁하기 힘든 수준입니다. K방산은 성능과 가격, 납품, AS에 이르는 모든 과정에서 수요국의 기대를 충족하고 있으며 많은 협상 노하우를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에 반해 지금까지 일본산 무기들은 국제무대에서 제대로 된 힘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과거 전쟁에 대한 책임으로 자위대 무장에서 제약이 있었으며 무기들의 해외 수출도 제한돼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일본 무기의 해외 이전을 금지하던 무기 수출 3원칙은 아베 신조 집권 당시 방위장비 이전 3원칙으로 대체되었고 2023년에는 그마저도 무력화됐습니다. 기존 원칙을 뒤집어 사실상 무기 수출이 가능하도록 바꾼 것입니다. 이제 일본은 무기 수출을 위해 많은 노력을 진행할 것이고 전방위로 한국을 압박해올 것입니다. 현재는 하청의 재하청 수준인 일본 방산기술도 앞으로는 급속도로 발전할 것입니다. 아직까진 규모의 경제를 완성하지 못한 데다 높은 인건비와 물가 탓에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지만 일본은 기초과학이 탄탄하고 독일과 함께 제조업 1tier라 불릴 만큼 생산 능력이 뛰어난 나라인데요. 무시무시한 도전자를 맞닥뜨리게 된 대한민국이 이들의 야유욕을 억제하려면 지금보다 더 많은 노력, 현실에 안주하지 않는 끊임없는 자기개발이 필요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